이번 주 갓 데뷔한 따끈한 신인 아이돌 그룹과 함께합니다.
안녕하세요, 썬더보이즈입니다.
신태호, 네가 여기는 왜 왔냐?
어떻게 5년 만에 보는 데가 경찰서냐?
뭐야, 화재 목격자로 연락 주셨죠?
목격자로 부른 거 아닌데요? 소유자로 부른 건데.
저 음료 광고 찍고 보람마트 받았다.
새로운 알바생이에요? 알바 몇 일 차예요?
사실 지금 내 명의로 된 마트가 있어.
감사합니다. 마트 소유주 쭈니제이의 브이로그.
오랜만에 본업으로 돌아왔습니다.
여기는 그대로요. 꽃등심, 살치살, 너의 모든 고기를 나가 책임질게요.
저 진짜 고민도 안 하고 한국에 온 거 형들이랑 같이 일하고 싶어서예요.
마트가 날라가?
독초, 압류?
비센 까고 야반도주 하려고?
이 사기구나!
어차피 장사할 줄도 모르고.
폐업이요? 우리 보람마트를요?
생각도 없는 놈들이에요.
장사하자.
장사하자는 신태호와
체면이고 나발이고 장사해서 돈 벌자는 거야.
마트 팔자.
하지 말자는 최호랑.
마트 사고 팔고 없애고.
우리 그래도 TV에 나오는 아이돌이었어.
왜 하필 보람마트예요?
양측 주장에 대한 판결은?
29 이 나이에 저희 5명이 험하고 어렵고 안 해본 뭔가에 도전을 한다면 잘 할 수 있을까요?
우르르 금광!
나를 맞출게.